여러분, 혹시 은행에서 아무런 이자도 받지 않고 매달 백육십팔만 원씩 통장에 넣어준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정말 믿기 어려우실 텐데요. 실제로 이런 일이 가능해집니다. 바로 올해 시월부터 시행되는 새로운 정부 제도 때문입니다. 저는 정부 복지재정 정책을 이십 년 넘게 연구해온 정책연구원 김정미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어르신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가진 자산으로 매달 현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지금 대한민국의 육십, 칠십 대 어르신들이 가장 고민하시는 게 바로 이 문제입니다. 퇴직금은 점점 줄어들고 국민연금은 늦게 나오고 생활비는 갈수록 빠듯해지고 있죠. 지난달 제가 직접 만난 육십팔 세 김봉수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분은 이렇게 하소연하셨어요. 선생님, 보험료를 사십 년 넘게 꼬박꼬박 냈는데 지금 당장 돈이 급하다고 해약하라고 하네요. 그럼 그동안 낸 돈은 다 물거품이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이야기는 단순히 보험 가입자만의 고민이 아닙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상황에 처해 계신가요? 매달 대출 이자만 수십만 원씩 빠져나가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은행 대출은 막히고 연금만으로는 생활비가 부족해서 불안하지 않으신가요? 이건 우리 모두의 문제입니다. 평생 열심히 살아온 우리 어르신들이 노후에 겪는 공통된 어려움이죠. 하지만 오늘 정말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올해 시월부터 정부가 완전히 새로운 제도를 시행합니다. 바로 사망보험금 유동화 제도라는 것입니다. 이 제도를 활용하면 보험을 해약하지 않아도 되고 대출 이자에 시달리지 않아도 됩니다. 대신 여러분이 가입한 종신보험을 활용해서 매달 평균 백육십팔만 원을 연금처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자도 전혀 없고 상환 부담도 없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죠? 하지만 잠깐 여기서 중요한 경고를 드려야겠습니다. 이 제도에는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모르는 숨겨진 함정이 있습니다. 잘못 신청하시면 가족들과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오늘 끝까지 들어보시면 이런 함정들을 피하는 방법과 정말 중요한 활용 팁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지 않나요? 보험료는 평생 성실하게 냈는데 정작 돈이 급할 때는 별다른 도움을 받을 방법이 없어서 당황하신 적 말입니다. 제가 보험 관련 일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하소연이 바로 이거였어요. 보험료는 평생 냈는데 정작 돈이 필요할 때는 해약하거나 대출받는 것밖에 방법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작년 통계를 보면 정말 충격적입니다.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의 종신보험 해약률이 무려 십오 퍼센트나 됐거든요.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동안 성실하게 납입한 보험료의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밖에 돌려받지 못하면서도 어쩔 수 없이 해약하는 분들이 이렇게 많다는 뜻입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이후로는 상황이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자영업을 하시던 분들은 매출이 줄고 직장에 다니시던 분들은 조기 퇴직을 당하면서 당장 생활비가 필요한데 가지고 있는 건 종신보험뿐인 상황이 된 거죠. 부산에 사시는 육십사 세 박철민 어르신의 경우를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분은 이십오 년 전부터 종신보험에 가입해서 총 사천만 원의 보험료를 납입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코로나로 인해 운영하던 작은 식당을 정리하게 되었어요. 당장 생활비가 필요해서 보험회사에 갔더니 해지급금은 고작 이천팔백만 원이라고 하더래요. 이십오 년 동안 낸 돈보다도 천이백만 원이나 적은 금액이었죠. 박 어르신은 이십오 년 동안 성실하게 낸 돈이 이렇게 줄어들다니 정말 억울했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또 다른 선택지인 보험계약 대출은 어떨까요? 대출을 받으면 연 이자율이 보통 오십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천만 원을 빌리면 매월 이자만 팔만 원에서 십만 원씩 내야 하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어르신들이 얼마나 답답하셨겠어요? 그래서 정부에서도 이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고민 끝에 해결책을 내놓게 된 겁니다. 바로 사망보험금 유동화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금융위원회에서 직접 나서서 만든 제도라서 신뢰성이 매우 높습니다. 정부가 보장하는 제도라는 뜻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제도는 단순히 새로운 대출 상품이 아니에요. 기존의 보험계약 대출과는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보험계약 대출은 여러분의 해지급금을 담보로 하는 빚입니다. 이자도 내야 하고 갚지 못하면 보험이 해지되기도 하죠. 하지만 사망보험금 유동화는 미래에 받을 여러분의 사망보험금을 미리 당겨서 받는 거라서 빚이 아니라 여러분 자신의 돈을 미리 쓰는 개념입니다. 정말 혁신적이죠? 자, 그럼 도대체 이 사망보험금 유동화 제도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핵심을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겁니다. 여러분이 죽어야만 받을 수 있었던 종신보험, 사망보험금을 살아있을 때 미리 받아서 쓸 수 있게 해주는 제도입니다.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죽어서야 쓸 수 있었던 돈을 살아서 쓸 수 있게 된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경고를 하나 드려야겠습니다.
이 제도는 아무나 신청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조건이 상당히 까다로워요. 첫 번째 조건, 만 오십오 세 이상이어야 합니다. 처음 계획할 때는 육십오 세였는데 실제 은퇴 시기를 고려해서 오십오 세로 낮춘 거예요. 이 부분은 정말 잘한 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조건, 금리 확정형 종신보험에만 해당됩니다. 변액 종신보험이나 금리 연동형은 안 돼요. 왜냐하면 보험금액이 변동되면 유동화 금액을 정확히 계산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조건, 보험료 납입이 완료된 계약이어야 해요. 계약 기간은 십 년 이상, 납입 기간은 최소 오 년 이상이어야 합니다. 네 번째 조건, 신청할 때 보험계약 대출 잔액이 없어야 해요. 이미 대출을 받으신 분들은 먼저 상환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조건, 계약자와 피보험자가 같은 사람이어야 해요. 자녀가 부모님께 보험을 들어드린 경우에는 해당이 안 됩니다. 이 조건들을 모두 만족하시는 분들만 이 제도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정말 중요한 질문, 도대체 얼마나 받을 수 있는 걸까요? 사망보험금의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유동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망보험금이 일억 원이라면 최대 구천만 원까지 유동화가 가능하다는 뜻이죠. 하지만 이 금액을 한 번에 주는 게 아니라 연금처럼 나눠서 받게 됩니다. 최소 삼 년 이상의 기간에 걸쳐서 받아야 해요. 실제 수령액은 여러 요인에 따라 달라집니다. 나이가 많을수록 보험 가입 기간이 길수록 더 많이 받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책임준비금이 많이 쌓여 있기 때문입니다. 정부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평균적으로는 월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연평균 백육십팔만 원이라는 수치가 바로 이 근거에서 나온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함정이 있습니다. 가장 큰 함정은 바로 세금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간과하시는데 정말 중요해요. 사망보험금을 생전에 받으면 연금소득세를 내야 합니다. 나이에 따라 세율이 다른데 오십오 세부터 육십구 세까지는 오 점 오 퍼센트, 칠십 세부터 칠십구 세까지는 사 점 사 퍼센트, 팔십 세 이상은 삼 점 삼 퍼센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기준이 하나 있어요. 월 평균 백오십만 원까지는 비과세 혜택이 있지만 그 이상 받으면 세금을 내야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월 이백만 원을 받는다면 백오십만 원은 세금이 없고 나머지 오십만 원에 대해서만 세금을 내는 거죠. 육십 세라면 오십만 원에 오 점 오 퍼센트인 이만 칠천 원을 세금으로 내야 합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가족 문제입니다.
종신보험의 수익자가 자녀나 배우자로 지정되어 있는데 계약자가 임의로 보험금을 유동화하면 나중에 받을 사망보험금이 줄어들잖아요. 이게 가족 간 갈등의 씨앗이 될 수 있어요. 실제로 대구에 사시는 오십구 세 최영희 어르신의 경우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분은 종신보험에 가입되어 있고 사망보험금이 팔천만 원이에요. 그런데 수익자가 큰딸로 지정되어 있었어요. 최 어르신이 유동화를 신청하려고 하니까 딸이 반대한 거예요. 엄마가 그 돈을 미리 쓰시면 나중에 제가 받을 사망보험금이 줄어들잖아요. 차라리 제가 용돈을 드리는 게 낫겠어요 라고 하더래요. 이런 상황에서는 가족 간 대화와 합의가 정말 중요합니다. 단순히 본인 판단만으로 결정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정부에서도 이 부분을 고려해서 지정된 수익자의 동의를 받도록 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어요. 하지만 아직 구체적인 절차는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함정도 있어요. 바로 다른 복지 혜택과의 충돌 문제입니다. 부산에 사시는 육십칠 세 김동수 어르신의 경우인데요. 이분은 월 소득이 거의 없어서 기초생활 수급자였어요. 그런데 사망보험금 유동화를 받기 시작하면 소득으로 인정되어서 기초생활수급자 자격을 잃을 수도 있는 거예요. 월 백오십만 원을 받게 되면 기초생활수급비보다 훨씬 많은 금액이지만 의료비 지원이나 다른 복지 혜택을 모두 잃게 될 수도 있거든요. 이런 복잡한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이 제도를 무조건 좋다고만 할 수는 없어요. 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유리할 수도 있고 불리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럼 구체적인 실제 사례를 통해서 이해해 보시겠어요? 먼저 경기도에 사시는 박정호 어르신 육십이 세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이십 년 전에 종신보험을 가입했는데 사망보험금이 팔천만 원이에요. 그동안 총 삼천만 원의 보험료를 납입했고요. 박 어르신은 작년에 자영업을 정리하면서 당장 생활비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보험회사에 갔더니 세 가지 선택지를 줬죠. 첫 번째는 해약하는 거였어요. 해지급금은 이천사백만 원 정도였습니다. 그동안 낸 보험료 삼천만 원보다도 육백만 원이나 적은 금액이었죠. 정말 억울한 일이에요. 두 번째는 보험계약 대출을 받는 거였어요. 이천만 원까지 빌릴 수 있는데 연 이자율이 오 점 오 퍼센트였어요. 매월 이자만 구만 원씩 내야 하는 상황이었죠. 게다가 언젠가는 원금도 갚아야 하고요. 그런데 이제 세 번째 선택지가 생긴 거예요. 바로 사망보험금 유동화죠. 박 어르신의 경우 팔천만 원의 구십 퍼센트인 칠천이백만 원을 유동화할 수 있어요.
이걸 십 년 동안 나눠 받는다면 연간 칠백이십만 원, 월 육십만 원 정도씩 받을 수 있는 거죠. 물론 정확한 금액은 보험사의 계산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자 부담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유동화를 하더라도 나머지 십 퍼센트인 팔백만 원은 사망보험금으로 남아서 나중에 가족들이 받을 수 있고요. 여러분이라면 이 세 가지 선택지 중에서 어떤 걸 선택하시겠어요? 해약, 대출, 유동화 중에서요? 박 어르신은 결국 유동화를 선택했습니다. 매월 육십만 원이면 국민연금과 합쳐서 생활비로는 충분하고 이자 부담도 없으니까 마음이 편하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모든 경우가 이렇게 긍정적이지는 않습니다. 강원도에 사시는 김영숙 어르신 오십팔 세의 경우를 보면 좀 달라요. 김 어르신도 종신보험에 가입되어 있고 사망보험금이 일억 원이에요. 그런데 수익자가 아들로 지정되어 있어요. 김 어르신이 유동화를 신청하려고 하니까 아들이 강하게 반대한 거예요. 엄마, 그 돈을 미리 쓰시면 나중에 제가 받을 사망보험금이 일천만 원밖에 안 남잖아요. 차라리 제가 매월 용돈을 드리겠습니다. 보험은 그대로 두시고요. 아들의 입장도 이해가 됩니다. 원래 일억 원을 받을 예정이었는데 구천만 원을 미리 써버리면 자신이 받을 몫이 일천만 원밖에 안 남으니까요. 결국 김 어르신은 가족 갈등을 피하기 위해 유동화 신청을 포기했습니다. 대신 아들이 매월 팔십만 원씩 용돈을 드리기로 했고요. 이런 경우처럼 가족관계가 복잡하면 단순하게 결정하기 어려워요. 또 다른 사례도 있어요. 울산에 사시는 최동수 어르신 육십오 세인데요. 이분은 월 소득이 거의 없어서 기초생활 수급자예요. 매월 수급비로 오십만 원 정도 받고 계시죠. 그런데 사망보험금 유동화로 월 백이십만 원을 받기 시작하면 소득으로 인정되어서 기초생활수급자 자격을 잃을 수도 있는 거예요. 기초생활수급자는 현금 지원뿐만 아니라 의료비 지원, 주거비 지원 등 다양한 혜택을 받거든요. 이런 혜택들의 가치까지 고려하면 단순히 백이십만 원을 받는 것보다 기초생활수급자로 남아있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어요. 최 어르신은 결국 복지사와 상담한 후에 당분간은 유동화 신청을 보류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복잡한 상황들을 보니까 어떤 분에게는 정말 좋은 제도이지만 어떤 분에게는 오히려 불리할 수도 있다는 걸 아시겠죠? 그럼 어떤 사람에게 이 제도가 가장 유리할까요? 첫 번째로 자녀가 이미 독립해서 굳이 많은 사망보험금을 남겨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에요. 내 돈인데 내가 살아있을 때 써야지 왜 죽어서 주려고 하냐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제도예요. 사망보험금의 일부를 미리 받아서 본인의 노후 생활비로 쓰는 게 더 합리적일 수 있거든요. 두 번째로 현재 소득이 부족해서 생활이 어려운 분들이에요.
특히 국민연금이나 퇴직금이 적어서 노후 소득이 부족한 분들에게는 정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인천에 사시는 육십칠 세 이명자 어르신의 경우가 대표적이에요. 이분은 국민연금을 월 사십만 원 정도 받으시는데 혼자 생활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어요. 그런데 종신보험 유동화로 월 백만 원을 추가로 받게 되면서 이제야 사람답게 살 수 있겠다고 하셨어요. 좋아하시는 문화센터도 다니고 가끔 여행도 가실 수 있게 되었거든요. 세 번째로 건강 상태가 좋지 않아서 요양이나 치료비가 많이 드는 분들이에요. 이런 분들은 당장 목돈이 필요한 상황이니까 정말 도움이 되죠. 네 번째로 다른 자산이 부족한 분들이에요. 부동산이나 예금 등 다른 자산이 많지 않고 종신보험이 주요 자산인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반대로 어떤 분들에게는 불리할까요? 첫 번째로 자녀들에게 많은 재산을 물려주고 싶은 분들이에요. 사망보험금을 미리 받으면 상속 재산이 줄어드니까요. 특히 자녀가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이라면 더욱 그렇죠. 두 번째로 현재 소득이 충분한 분들이에요. 국민연금, 퇴직연금, 부동산 임대료 등으로 이미 생활비가 충분하다면 굳이 세금을 내면서까지 보험금을 미리 받을 필요가 없어요. 세 번째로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처럼 정부 지원을 받고 계신 분들이에요. 소득이 늘어나면 지원이 중단될 수 있거든요. 네 번째로 가족관계가 복잡한 분들이에요. 재혼 가정이거나 자녀들 간의 갈등이 있는 경우에는 보험금 문제로 더 큰 갈등이 생길 수 있어요. 여러분은 어느 쪽에 해당하시나요? 유리한 쪽인가요? 아니면 불리한 쪽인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제도가 모든 사람에게 다 좋은 건 아니에요. 본인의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신중하게 판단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구체적인 신청 방법과 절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중요한 경고를 하나 드려야겠어요. 절대 성급하게 신청하시면 안 됩니다. 좋은 제도라도 잘못 활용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거든요. 올해 시월부터 한화생명, 삼성생명, 교보생명, 신한라이프, 케이비라이프 이렇게 다섯 개 보험회사에서 먼저 시작해요. 나머지 보험회사들도 내년부터 순차적으로 도입할 예정이고요. 신청 절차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본인이 가입한 보험회사에 직접 연락하면 됩니다. 다만 제도 초기에는 불완전 판매를 방지하기 위해서 반드시 대면으로만 신청받을 예정이에요. 필요한 서류는 아직 정확하게 발표되지 않았지만 대략적으로 이런 것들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분증, 보험증권, 가족관계 증명서, 그리고 지정 수익자의 동의서 등이죠. 특히 동의서 부분은 가족 갈등을 막기 위한 중요한 절차라서 꼭 준비하셔야 해요. 신청하면 보험회사에서 유동화 가능 금액과 수령 방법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줄 거예요. 그리고 계약자가 최종 결정을 내리면 계약서를 작성하게 되죠. 중요한 건 신청한 후에도 십오 일 이내에는 철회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보험회사가 중요한 내용을 제대로 설명하지 않았다면 세 개월 이내에 취소할 수도 있고요. 이런 소비자 보호 장치들이 있으니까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충분히 검토한 후에 결정하시기 바라요. 그런데 여기서 절대 실수하면 안 되는 부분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실수는 가족과 상의 없이 혼자 결정하는 거예요. 아무리 본인의 보험이라고 해도 수익자로 지정된 가족들에게는 미리 알리고 동의를 구하는 게 좋아요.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한 분은 자녀들과 상의 없이 유동화를 신청했다가 나중에 큰 갈등이 생겼거든요. 자녀들 입장에서는 우리가 받을 상속 재산을 미리 써버렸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서울에 사시는 칠십일 세 정만수 어르신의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이분은 두 아들에게 아무 말 없이 팔천만 원 중 칠천만 원을 유동화했어요. 그런데 나중에 아들들이 알게 되면서 아버지가 우리 몰래 상속 재산을 써버렸다며 큰 갈등이 생겼습니다. 특히 둘째 아들은 형은 이미 결혼할 때 집도 사주셨잖아요. 그런데 이제 남은 보험금마저 이렇게 되면 저는 뭘 받으라는 거예요? 라며 서운해했죠. 이런 갈등을 피하려면 미리 가족들과 충분히 대화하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두 번째 실수는 세금 문제를 제대로 계산하지 않는 거예요. 연금소득세는 생각보다 부담이 될 수 있어요. 특히 다른 연금소득이 있다면 세율이 더 높아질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 국민연금을 월 팔십만 원 받고 유동화로 월 백오십만 원을 받는다면 총 이백삼십만 원이 연금소득이 되는 거예요. 이 경우 백오십만 원을 초과하는 팔십만 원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야 합니다. 세 번째 실수는 유동화 비율을 너무 높게 잡는 거예요. 구십 퍼센트까지 가능하다고 해서 무조건 구십 퍼센트로 하는 건 위험해요. 나중에 실제로 사망했을 때 가족들이 받을 보험금이 너무 적어질 수 있거든요. 특히 장례 비용이나 정리해야 할 일들을 생각하면 어느 정도는 남겨두시는 게 좋아요. 네 번째 실수는 지급 기간을 너무 짧게 설정하는 거예요. 기간이 짧으면 월 수령액은 많아지지만 그만큼 빨리 끝나잖아요. 노후생활비라는 본래 목적을 생각하면 적당한 기간으로 설정하는 게 좋아요. 다섯 번째 실수는 다른 복지 혜택과의 연관성을 고려하지 않는 거예요. 기초생활수급자나 의료급여 대상자라면 소득이 늘어나면서 기존 혜택을 잃을 수도 있거든요. 이런 실수들을 피하려면 정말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해요. 그럼 이제 이 제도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타이밍이에요. 언제 신청하느냐에 따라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달라져요. 나이가 많을수록 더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너무 서두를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반대로 건강 상태가 나빠지기 전에 미리 신청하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해요. 나중에 판단 능력이 떨어지면 신청하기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두 번째는 유동화 비율을 전략적으로 결정하는 거예요. 무조건 많이 받는 게 좋은 건 아니에요. 가족 상황, 다른 노후 소득, 세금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적정 수준을 정해야 해요. 예를 들어 사망보험금이 일억 원이고 자녀가 두 명이라면 칠십 퍼센트 정도만 유동화해서 각 자녀에게 천오백만 원씩은 남겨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세 번째는 받는 방법을 다양화하는 거예요. 연금형으로만 받을 수도 있고 서비스형으로 요양이나 건강관리 서비스를 받을 수도 있어요. 본인의 필요에 따라서 조합해서 활용하면 더 효율적이죠. 네 번째는 세금 절약 방법을 찾는 거예요. 다른 소득과 합산해서 세금을 계산하니까 수령 시기를 조절하거나 금액을 조정해서 세부담을 줄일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가족과의 소통이에요. 이 제도를 활용하기 전에 가족들과 충분히 대화해서 서로 이해하고 합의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제가 이십 년 동안 보험 관련 일을 하면서 느낀 건 어떤 좋은 제도든 개인의 상황에 맞지 않으면 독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사망보험금 유동화 제도도 마찬가지예요. 무조건 신청하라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하지 말라는 것도 아니에요. 본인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가족과 충분히 상의한 후에 신중하게 결정하시기 바라요. 특히 이 제도는 이제 막 시작되는 거라서 초기에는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제도가 어느 정도 안정된 후에 신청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잠깐 생각해 보세요. 평생 열심히 모은 돈, 평생 성실하게 낸 보험료가 과연 누구를 위한 건가요? 물론 가족을 위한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먼저 여러분 자신을 위한 것이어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이 편안한 노후를 보내는 것, 그것이야말로 가족들이 진정으로 바라는 일이 아닐까요? 하지만 동시에 가족들의 마음도 이해해야 합니다. 부모님의 유산을 기대하고 있던 자녀들에게는 갑작스러운 변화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소통입니다. 가족들과 솔직하게 대화하세요. 내가 왜 이 제도를 활용하고 싶은지, 내 노후 생활에 어떤 도움이 될 것인지, 그리고 너희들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충분히 대화해 보세요. 아마 처음에는 반대하는 가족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의 진심을 이해하게 되면 결국은 지지해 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이런 제도가 생겼다고 해서 종신보험의 본래 목적인 사망보장을 잊으시면 안 돼요. 종신보험은 원래 본인이 사망했을 때 가족들의 생계를 보장하기 위한 거예요. 이 기본 취지를 훼손하지 않는 선에서 유동화를 활용하시는 게 바람직해요. 그리고 노후 준비는 종신보험 하나만으로 해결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부동산, 예적금 등 다양한 수단을 활용해야 하죠. 사망보험금 유동화 제도는 이런 다양한 노후 준비 수단 중에서 하나의 보완적 역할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이 여러분의 노후 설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제도가 모든 분께 다 좋은 건 아니지만 적절히 활용하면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제도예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여러분이 행복하고 편안한 노후를 보내시는 것입니다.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최소한의 경제적 안정은 필요하니까요. 그리고 가족들과의 관계도 소중히 하세요. 돈 때문에 가족 관계가 틀어지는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되거든요. 결국 해답은 가족과의 진솔한 대화 속에 있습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접근하시면 분명 좋은 해결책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